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이름하여 바바리안 엣지. 초고강도의 탄화 텅스텐이 순식간에 예리한 날로 만들어서 아무리 무딘 칼도 바바리안 엣지로 놀랍게 변합니다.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바바리안 엣지를 거치니 완전히 다르죠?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싹! 신용카드도 몇 번만 갈아주면 순식간에 마도로 변합니다. 비밀은 바바리안 엣지만의 스프링 작동 연마기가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자동 조정되면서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바바리안 엣지는 다른 칼갈이와 다르게 다양한 종류의 칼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 정말 편하고 좋아요.
저는 요리하는 것을 즐겨요. 하지만 칼이 무디어 재료를 망치고 돈 낭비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미국을 넘어 드디어 한국에 상륙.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나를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바바리안 엣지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냅니다. 꽝꽝 얼어 단단한 고기도 무딘 버터칼을 갈아서 썰어주면 한 번에 싹! 정말 신기하죠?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이름하여 바바리안 엣지. 초고강도의 탄화 텅스텐이 순식간에 예리한 날로 만들어서 아무리 무딘 칼도 바바리안 엣지로 놀랍게 변합니다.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바바리안 엣지를 거치니 완전히 다르죠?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싹! 신용카드도 몇 번만 갈아주면 순식간에 마도로 변합니다. 비밀은 바바리안 엣지만의 스프링 작동 연마기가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자동 조정되면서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바바리안 엣지는 다른 칼갈이와 다르게 다양한 종류의 칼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 정말 편하고 좋아요.
저는 요리하는 것을 즐겨요. 하지만 칼이 무디어 재료를 망치고 돈 낭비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미국을 넘어 드디어 한국의 상류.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날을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바바리안 엣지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냅니다. 꽝꽝 얼어 단단한 고기도 무딘 버터칼을 갈아서 썰어주면 한 번에 싹! 정말 신기하죠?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이름하여 바바리안 엣지. 초고강도의 탄화 텅스텐이 순식간에 예리한 날로 만들어서 아무리 무딘 칼도 바바리안 엣지로 놀랍게 변합니다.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바바리안 엣지를 거치니 완전히 다르죠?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싹! 신용카드도 몇 번만 갈아주면 순식간에 마도로 변합니다. 비밀은 바바리안 엣지만의 스프링 작동 연마기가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자동 조정되면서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바바리안 엣지는 다른 칼갈이와 다르게 다양한 종류의 칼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 정말 편하고 좋아요.
저는 요리하는 것을 즐겨요. 하지만 칼이 무디어 재료를 망치고 돈 낭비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미국을 넘어 드디어 한국의 상류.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날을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바바리안 엣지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냅니다. 꽝꽝 얼어 단단한 고기도 무딘 버터칼을 갈아서 썰어주면 한 번에 싹! 정말 신기하죠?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이름하여 바바리안 엣지. 초고강도의 탄화 텅스텐이 순식간에 예리한 날로 만들어서 아무리 무딘 칼도 바바리안 엣지로 놀랍게 변합니다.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너무 무뎌 토마토를 으깨기만 했던 칼이 바바리안 엣지를 거치니 완전히 다르죠? 파인애플도 힘 안 들이고 순식간에 싹! 신용카드도 몇 번만 갈아주면 순식간에 마도로 변합니다. 비밀은 바바리안 엣지만의 스프링 작동 연마기가 칼날의 형태 및 각도에 따라 자동 조정되면서 어떤 종류의 칼도 빠르고 안전하면서 전문가의 솜씨처럼 연마합니다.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바바리안 엣지는 다른 칼갈이와 다르게 다양한 종류의 칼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 정말 편하고 좋아요.
저는 요리하는 것을 즐겨요. 하지만 칼이 무디어 재료를 망치고 돈 낭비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미국을 넘어 드디어 한국에 상륙. 미국에서 오랜 개발 연구 끝에 만들어진 칼갈이의 완결판 바바리안 엣지. 날을 일부러 상하게 한 칼도 이렇게 바바리안 엣지로 복원돼 질긴 가죽 신발도 잘라냅니다. 꽝꽝 얼어 단단한 고기도 무딘 버터칼을 갈아서 썰어주면 한 번에 싹! 정말 신기하죠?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어떤 재료라도 셰프처럼 손질할 수 있는 칼 오 종 세트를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